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. 오늘은 마도카 과수원입니다. 음, 마도카가 이제 한 십 일 안쪽으로 수확할 것 같아요. 위에 보시면은 이제 불그스름하게 익어지고 가는 것도 있고, 이렇게 어우 번개 소리. 영상 찍다가 이게 마지막 영상이 되는 건 아닌지. 이번에 번개 막 엄청 많이, 천둥번개 많이 쳤잖아요. 저희 나라에 그 하루 동안 친 게 이만 이천삼백이십팔 번인가를 쳤다고 하더라고요. 진짜 어마어마합니다. 잠잘 때 계속 빵빵빵빵빵 그래서 깜짝 놀라긴 했는데, 어, 저희가 이제 사비나를 수확하기 전에 영상 한번 찍고 그리고 나서는 영상을 못 찍었어요. 사비나도 수확이 다 끝났고, 그리고 수황 조금 있던 것도 끝냈고, 이제 원백도도 이제 한 두 번 정도만 따면 끝이에요. 원백도도 원래 택배로 하거나 좀 하려고 그랬었는데 그때 비가 많이 잡혀가지고 그냥 취소를 했습니다. 그래서 올해 그냥 시장 출하로 했는데, 어, 올해 복숭아값 어떠세요 다들? 저희가 작년에 그 원백도를 냈을 때 이제 작년 값 기준으로 했을 때 십내는 많이 안 올랐어요. 십내는 한 이십 퍼센트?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오른 것 같은데 십삼 내가 거의 한 삼십 퍼센트 올랐더라고요. 근데 올-, 올해는 원백도가 엄청 크질 않아가지고 저희가 십삼 내가 많았었는데 어떻게 보면 잘 된 것 같기도 해요. 그래서 원백도로도 그냥 약값하고 조금 더 벌, 버는 것 같아요. 좀 많이, 많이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냥 밥 먹을 정도는 벌었고, 지금 여기 과수원을 밑에도 보시면은 다 잘랐습니다. 도장지도 잘라주고, 도장지를 저희가 지금 한 세 번, 네 번, 이제 네 번째 돌았을 거예요. 네 번째 돌고 있고, 다른 데도 지금 이제 오늘도 이제 비가 오전에 와가지고 이거 일단 영상을 촬영하고 그러고 나서 <clears throat> 가서 도장지를 빼려고 하고 있어요. 이제 요거랑 이제 다음 촬영으로는 레지나를 촬영하러 갈 거거든요. 레지나 촬영을 한번 하러 가보겠습니다. 음, 레지나 과수원입니다. 아, 오늘은 비가 좀 와가지고 작업을 좀 못하고 있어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찍으러 왔습니다. 레지나가 이제 끝에가 조금씩 빨개지기 시작하는데 지금 비가 오고 어둡고 해가지고 잘 안 담기는 것 같아요. 여기 보면은 이렇게 끝쪽이 빨개집니다. 여기 중단분도 저렇게 조금씩 빨개지고 있고, 상, 어? 뭐야 이거는? 이런 거 백 퍼센트죠? 백 퍼센트 해칼입니다. 저런 건 지금 이렇게 익을 수가 없어요. 이따가 가면서 한번 따고 저거 한번 먹어봐야겠네요. 해칼과가 그렇게 맛있지는 않잖아요. 그냥 한번 따보는 거고.
여기 레지나가 두 줄이에요, 두 줄. 네, 이게 줄이 길거든요. 꽤 길어요, 여기가. 그래가지고 레지나가 올해는 이제 두 번째 수확을 들어가는 거고, 이제 내년부터는 정식 수확 들어갑니다. 그러면 착과량이 그렇게 많지는 않는데 일단 주수가 많다 보니까 그래도 생산량은 어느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크기도 많이 컸었어요. 이제 요런 거는 벌써 사 킬로그램 기준으로 해가지고 제가 보기엔 벌써 열일곱 개는 들어갑니다. 좀 더 크면은 십 내에서 십삼 내 쪽으로 많이 나왔으면 좋겠는데 비가 주룩주룩 내리고 있습니다. 영상을 좀 타이트하게 좀 쫙 찍어주면 좋은데 이렇게 비가 오니까 영상을 찍기도 힘드네요. 소리가 너무 다다다다닥 하고 저기 보면은 비가 많이 내립니다. 갑자기 또. 어, 비 많이 오고 하실 때 배수 관리 잘 하시고, 그리고 지금 이제 균 많이 오잖아요. 탄저 같은 거 비가 많이 오고 하면은 만약에 뭐 방제, 방제 타이밍이 애매하다 하면은 그냥 비 그치면은 살균제 한번 뿌려주세요. 저희도 어제 잠깐 오전에 비가 그쳤을 때 살균제를 한번 뿌렸어요. 그 심한 과수원 있잖아요. 원래 좀 뭐 탄저도 많이 오는 과수원 있고 천공도 많이 오는 과수원이 있잖아요. 그런데 우선적으로 한번 쳐줘가지고 어저께 잠깐 한 시간 정도 그런 시간이, 아니, 뭐 한 시간이 아니라 오전 정도에 그런 시간이 있었어요. 비가 안 내리는 시간. 그러니까 저희 동네 복숭아 하시는 분이 많은데 다들 오셔서 소독을 하시더라고요. 물이 여기 아래 이제 물골로 해서 빠져나갑니다. 빠져나가고 있는데, 아, 비가 계속 내리니까 아직 다 안 빠져나가네요. 도장지는 이렇게 다 한 번씩 뽑으셔야 합니다. 도장지 안 뽑으시면 큰일 납니다. 어, 비가 많이 오고 하시는데, 하고 있는데 다들 비 조심하시고, 올해 열심히 저희 했었으니까 돈 이제 말씨 많이 벌어가지고 맛있는 거 많이 사 먹읍시다. 감사합니다.